안녕하십니까, 이리온 스튜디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스튜디오입니다.
일단 오늘 내일 녹음은 그 전략팀에서 제가 뭐 아무튼 하반기에 대해서 저희들도 자체적으로 회사 내에서 좀 준비하는 게 있어서 그 준비들을 하다 과정에서 자료를 나온 것 같고 하는 건데, 우혜영 연구원도 요새 시장에 한 두 가지 질문 많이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내부적으로는 방송을 많이 안 했지만 자료는 여러 번 썼잖아요, 이거를 사실.
네네.
근데 이제 연준의 최근에 결국 여러 가지 기구들 설립한 것들이 있으면 지난 삼월과 같은 그런 소위 금융시장이 대혼란은 안 올 것이냐, 뭐 코로나가 확산된다고 하니까 다들 불안해하니까 그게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실제로 최근에 연준이 그 돈을 좀 안 푸는 느낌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산 그 밸런스 시트를 보시면은 그 규모가 줄어드는 거는 사실이에요.
음, 그걸 그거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
근데 그거를 조금만 네, 말씀드리면, 네, 말씀,
아마 아, 그렇지. 그런 얘기를 이제 오늘 주, 그러니까 왜냐면 매크로 얘기하면 사람들이 이제 막 제가 이제 이걸 정리를 해드리고 들어가는 게 그런 질문을 많이 받죠. 집행기관 세미나 많이 가시잖아.
네네. 그런
집행기관 가면 주로 물어보는 게 이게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어떤 분들은 돈이 주니까 문제다 하는 거고, 사실 우리는 별거 아니다. 두 번째는 많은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는 이 얘기를 하는데 들어봅시다. 예.
네, 이번 자료는 어, 연준에서 하고 있는 기업 신용 지원 기구 특별기구에 대한 이야기고요. 어, 자료를 쓴 목적은 사실상 에스엠씨씨에프가 나왔을 때 지금은 이제 회사채까지 매입을 하지만 기, 기존에는 이티에프를 많이 매입을 했었잖아요.
음.
근데 과연 이티에프를 매입을 해주는 것이 과연 그 미국의 회사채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건지를 궁금해하셨거든요.
천천히 좀 느리게 좀 해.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셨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료를 작성했고요. 조금, 어, 설명드리자면 페이지 삼 페이지인데, 어, 삼월 이십삼일에 발표가 됐습니다. 피엠씨씨에프를 비롯해서 에스엠씨씨에프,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유통시장, 발행시장, 회사채 지원기구고요. 그다음 타프라고 해가지고 그 자산 그 보증, 그 자산, 그 자산 보증, 네.
이거 저번 시간에 했으니까 그거 들으시면 돼요. 저번 그, 다 설명을 해서 거니까.
네, 그거 아무튼 해가지고 발표가 됐고요.
음.
네, 그렇게 했는데 이제 이거가 실제적으로 집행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었거든요.
음.
어, 페이지 삼 페이지 보시면 첫 번째 문단인데 아무튼 이 기구가 설립된 것 자체만 해도 이제 기대 심리를 자극하는 데는 긍정적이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림 일 번일 텐데 이게 지금까지 연준에서 집행한, 어, 자산 매입한 규모입니다.
음.
실질적으로 연준의 자산, 그 대차대조표를 보시면은 한 이천억 달러 정도가 잡혀 있어요. 근데 이게 재무부 출자 지원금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런 기구들, 대출 기구들을 통해서 나간 돈들은 약 천사십구억 달러 정도가 된다라 보고 있습니다.
음.
어, 여기 상, 세부사항 보시면은 삼 페이지 이제 밑에 표일 텐데요. 에스엠씨씨에프만 보더라도 지금 여기 백칠억 달러라고 써 있는데 지금 이게 재무부 지원만 해도 이백오십억 달러가 기존이 되어 있고요. 대출의 한도는 열 배, 그 열 배인 이천오백억 달러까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력이 많은 상태인 걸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스엠씨씨에프는 secondary market에 나가는 건데 지금 나가 있는 게 이게 백억 불이죠.
네네. 네, 백억, 백칠억 달러 정도가 되고요.
백칠억 불 나갔는데 사실 이거는 거의 원래대로 하면은 열 배, 그, 그 부채를 일으키게 해준 거잖아, 이게 레버리지를.
네네.
그러니까 진짜 조금 나은 거지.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억 달러가 이제 재무부에서 지원해주는 금액인데 그거는 연준에서 이제 도, 좀 손해 보더라도 괜찮은 거잖아요.
음, 음,
아무튼 그 규모까지도 아직 대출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손실, 아직까지는 손실 날 그 가능성은 없는 상태, 거의 낮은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무튼 옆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천사십구억 달러 정도가 나가 있다. 이 규모는 이제 연준이 얘기한 규모에 비해서는 아주 터무니없이 작은 수준이기 때문에 여-, 어, 연준에서는 여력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페이지 사 페이지 보시면은 피엠씨씨에프랑 에스엠씨씨에프 조금 더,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이지 오 페이지.
아니, 그 삼 페이지에 그림 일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다 해가지고 원래는 거의 얼마였죠? 이게 나갈 수 있는 그 준비했던 돈들이 한,
어, 전체 금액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뭐 피디씨에프 뭐 이런 거 빼더라도 뭐 백억 달러씩 다 연준 그 재무부에서 주고, 피엠씨씨에프 같은 경우가 칠백오십억 달러 주는데 아직 한, 한, 한 금액도 안 썼고, 에스엠씨씨에프도 이백오십억 달러가 재무부가 보증해주는 건데 아직 백칠억 불밖에 안 썼고, 네, 타, 타프 같은 경우도 백억 달러, 거의 다 백억 달러씩 되어 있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그거에 네네 얼마 안 썼.
음, 예. 음, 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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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백억 불 썼고. 음, 그쵸. 다 해가지고 천억 불 쓴 거야, 그냥 지금. 근데 이천억 불이지만 다 하면은 사실은 배, 그 레버리지까지 하면 어마어마한 돈을 쓸 수 있게 해줬는데, 뭐 돈은 그냥 신용 좀 내니까 안정이 됐잖아요, 지금. 그쵸?
그리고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연준 자산이 줄어드는 것 중에서 이제 조금 볼 수 있는 그림이 일 번에서도 좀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제일 진한 파랑색 그리고 좀 연한 파란색이 있잖아요.
음, 음,
이 두 가지가 단기 자금 시장 조금 지원을 해주는 건데요.
음,
엠엠엘에프 같은 경우가 money, money market 그, 그 유동성 지원이었고, 피디씨에프 같은 경우가 이제 피디들, 그 국고채 예비 그 딜, 아니, 국고채 딜러들한테 자금을 좀 더 원활하게 해가지고 중간에서 조금 융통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장기 자금 시장 쪽의 지원들인데, 이쪽 규모가 지금 줄어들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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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그러니까 이쪽의 문제들이 지금 다 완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쪽의 문제들이 줄어나가는 것이지, 이게 연준이 정말 연-, 어, 자산 줄이는 게 아니.
그쵸. 그러니까 연준이 회수한 게 아니라, 그 말을 계속 하는 거죠.
네네.
우리는 연준이 회수한 게 아니라 그냥 시장이 조금씩 스프레드가 이제 위기 이전까지는 안 갔지만 좀 안정되면서.
맞습니다. 네.
근데 제가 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증권사가 사실 삼월 이후에 굉장히 비상 상황이었어요. 이런 스프레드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좀 떠안고 있던 것들이 국내 물마저 이렇게 조치가 안 돼 있는, 한국은 뭐 이런 거 기구도 제대로 안 돼 있잖아 지금.
네.
근데 이제 소화될 정도니까.
그래서 이게 뭐 repo 시장 같은 규모도 줄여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연준이.
음,
근데 그게 비단 repo 시장의 거래가 일어난다는 게 아니, 안 일어난다는 게 아니고요. 지금 원래 예금기관이나 금융기관들에서 해주지 못한 역할들을 연준이 대신해주고 있던 거였는데, 이제 시장 금리도 많이 떨어졌고, 이제 예금 시장, 예금기관이나 금융기관들이 이제 repo 시장에 자기네들이 자금을 융통해줄 수 있는 수준까지 떨어진 거예요, 금리 수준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연준이 개입하는 거는 원래는 비정상적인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게 정상화되고 있는 모습이다.
음,
오히려 자산이 줄어들고 있는 부분 중에 repo 시장 개입이 줄어드는 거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조금 보는 게 맞다. 시장의 기능이 원활히 되고 있는 상황인 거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페이지 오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피엠씨씨에프랑 에스엠씨씨에프의 이제 현황 타임라인을 그려놨고요. 제 마지막 그 박스 보시면 이십구 일에 이제 피엠씨씨에프도 개시를 하겠다라고 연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음.
어, 이거 조금 포인트였고, 또 두 번째로는 이제 십오 일에 있었던 에스엠씨씨에프가 회사채를 매입할 경우에 시장 지수를 만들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다음에 회사채를 매입하겠다. 이 두 가지가 좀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음. 첫 번째 이제 십오 일 거부터 말씀드리자면 뒤에 자세히 설명해놨지만 이제 개별 이제 회사채들도 매입을 할 수 있었고 에스엠씨씨에프를 통해서 이티에프까지 매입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뭐 개별 회사채를 골라서 매입을 하게 된다면은 시장에서 아, 너무 연준이 너무 특정 기업을 지원할 수 있다라는 조금 비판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럼.
그래서 그런 걸 좀 모면하고자 이제 여러 가지 회사채를 묶은 지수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 지수의 비중에 맞춰서 매입을 하는 방식으로 바꾼, 그러니까 추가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엠씨씨에프를 통해서 세 가지 프로그램이 있다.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십구 일에 발표된 피엔씨씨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준이 알아서 사주는 게 아니고 지원이 필요한 기업들이 연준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 우리 발행을 할 테니까 연준 좀 사다오 해줘야지 사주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신청할, 그러니까 기업들이 신청할 경우에 어, 얘네들 너무 시장에서 자금 조달하기 어려운가 봐 라고 약간 낙인 효과가 취해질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 조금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는 비판도 있긴 하지만 지금 아직까지 시행되지 않, 않, 않고 있기 때문에 조금 뉴스 같은 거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페이지 육 페이지 보시면은 지금 연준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제 이티에프를 써놨고요. 보시면은 투자 등급 이티에프가 대부분이고 조금 한 네다섯 개 정도가 이제 하이 일드, 이제 폴른 엔젤 관련 이티에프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밑에 그림 이 번 보시면은 각 그 이티에프마다 구성된 이제 자산 비중을 다 적어놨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십오 일에 발표한 지수 매입을 통해서 매입한 회사채들을 보시면은 상위 열 개가 여기 그림 삼 번에 적어놨어요. 뭐 폭스바겐, 뭐 애플, 버라이즌, 다임러, 비엠더블유, 에이티앤티, 뭐 되게 자, 저희가 다 알고 있는 큰 기업들인 거잖아요. 저희 페이지 제가 뒤에 이제 넣어놨는데 이십일 페이지부터 삼십칠 페이지가 이 회사채 지수들에 포함된 기업 리스트 쭉 적어놨어요. 한 몇백 개 되는데 그냥 어, 한번 어떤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왜 이걸 넣냐면 하도 말 뭐 어떤 거 말들 많은데 그냥 보시라고.
네, 맞습니다.
그냥, 그냥 너무 막 좀 그냥 인덱스에 지금 어떤 것들 돼 있고 이걸 다 아시면 딱 느낌이 오실 텐데.
네, 그래서 제가 다음 페이지 넣어놓긴 했는데 여기 페이지 앞서 좀 말씀드리기 전에 말씀드리면 팔 페이지인데 여기 그 지수의 상위 열다섯 개 그 기업들을 적어놨어요.
음. 그러니까
근데 보시면은 이제 도요타라든지 폭스바겐, 다임러, 자동차 회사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약간 향후에 연준이 자동차 회사들 좀 더 많이 사줄 수 있겠다라는 조금 그런 컨센서스가 있고, 네, 그렇죠.
가동이 중단돼 있고 뭐 자동차 안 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그래서 아무튼 그런 대기업들, 우리가 알고 있는 큰 기업들까지도 연준의 회사채 매입 리스트에 들어가 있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설명드렸듯이 에스엠씨씨에프를 통해서 매입할 수 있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다. 근데 여기 제가 칠 페이지인데 첫 번째가 이제 개별 회사채를 다 그냥 골라서 매입해주는 방법, 두 번째가 회사채 이티에프를 매입해주는 방법, 세 번째로는 이제 지수를 만들어서 그 비중만큼 회사채를 매입해주는 방법.
음,
약간 이티에프를 구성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준이 직접적으로.
음, 좀만 천천히 해.
그래서 이 세 가지 프로그램을 가동을 하고 있는데 요 중에서 이 번, 삼 번을 지금 하고 있다.
어.
지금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로는 이 번, 삼 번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첫 번째 이제 이티에프 매입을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은 일단 연준에서 이티에프를 매입을 왜 해줬냐라고 생각하시면 사실상 엔에이브이라, 엔에이브이라 해가지고 이제 이티에프마다 순자산 가치가 다 있잖아요.
음,
보유하고 있는 가, 이 자산의 가치 빼기 이제 그런 운용 보수 다 뺀 금액들의 주별 그 가격인데 이 가격을 이제 하회하는 이티에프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채 이티에프 가운데. 그래서 이 가격이 떨어진 이티에프들을 이제 매입을 해줬는데요. 이거를 보시면은 가격 하방을 좀 막아줬다라고 단순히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제 이티에프, 이제 회사채 이티에프가 가격이 급락하게 된다면은 그걸 보유하고 있는 이제 대규모 투자자들이 환매 요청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된다면은 이티에프를 운영하고 있는 운용사들은 이제 기초자산들, 회사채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회사채겠죠. 그래서 이 회사채를 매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채를 처분한 다음에 그 금액으로 이제 투자자들한테 상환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면은 이제 유통시장에 또 회사채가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불안정한 회사채 유통시장에 이런 또 이티에프 때문에 처분된 이 회사채 물량까지 들어오게 된다면은 지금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이티에프 매입은 약간 그 정도를 생각하면서 약간 심리를 지지해주고 그런 수준까지 안 가게 방어하기 위해서 매입을 한 것 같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음. 처음에 이제 뭐 회사채 하나를 딱 찍어 살 수가 없으니까 일단 전반적으로 기대 심리를 진정시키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래서 이, 이제 에스엠씨씨에프 이티에프 매입 같은 경우는 정말 궁극적으로 보시면은 회사채 시장까지 영향은 가긴, 가긴 하겠지만 그냥 단순히 보자면은 정말 직접적인 뭐 회사채 금리 스프레드를 하락해주고 약간 그런 것까지 가기에는 조금, 어, 어렵다, 어려운 조치였다고 판단이 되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준이 얘기했던 게 이제 팔 페이지에 트랙 투 이제 그 회사채 시장 회사 그러니까 지수를 만들어서 매입을 해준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티에프를 매입해주는 것보다는 보다 빠르게 직접적으로 이제 금리를 조금 떨어뜨릴 수 있는 이제 조치였다고 판단이 되고, 이렇게 연준이 직접적으로 회사채를 사주는 거기 때문에 어, 연, 그 기업들의 입장에서도 보다 조금 더 직접적이고 도움이 되는 지원 정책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 돼요. 보시면은 여기 팔 페이지 뭐 오 번, 육 번 보시면은 이제 대부분 다 뭐 경기 그 비민감주라든지 뭐 이런 경기 그 민감주 이런 관련 회사채를 많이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 수준이고요.
그러니까 좀 많이 멈춰져 있는 회사들의 자금 지원해서 안 망하게 만들어서 나중에 공장 가동되면 해결되게 이걸 한 거죠.
네. 네.
그냥.
네, 아무튼 그렇게 되고 이제 이 지수는 사 주, 오 주마다 재산정이 되긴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 써 있는 비중대로 이제 매입을 하는 방향을 가져, 가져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구 페이지부터는 이러한 에스엠씨씨에프나 피엠씨씨에프 같은 지원기구가 어떠한 시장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써놨는데요. 크게 세 가지 정도.
영, 미친 영향이 아니라 이미 미쳤죠, 많이.
네, 그렇죠. 여기 그림 적어놨지만 세 가지로 방향이 있었고요.
음,
첫 번째로는 크레딧 스프레드를 조금 하락시켜줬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그림 뭐 칠 번, 팔 번 보시면은 자, 여기 아시겠지만 아직까지는 뭐 그런 오에이에스가 이제 그 재무부 증권 있잖아요. 국채 대비 이런 크레딧 물의 스프레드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어, 코로나십구 발발 전 수준까지는 못 내려왔지만 아무튼 정말 급등했던 수준만큼에서는 많이 완화가 된 상황인 건 맞고요. 지금 상황에서 보합이 되고 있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높고 조금 우려감이 아직까지는 살아있기 때문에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박스권을 가고 있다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이제 완화가 된 건 맞고요. 어, 두 번째로는 회사채 발행 측면에서도 보시면은 십일 페이지인데 이제 삼월, 사월, 오월, 유월 그려놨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하이 일드도 그렇고 투자 등급도 그렇고 이제 에스엠씨씨에프, 피엠씨씨에프와 같은 연준의 조치들이 이제 나오고 시행됨에 따라서 이제 발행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 조치 때문에 발행이 됐다라고만 말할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긍정적인 심리, 발행하는데 그래도 좀 믿음직한 뭔가 구석이 있잖아요.
음,
연준이 사줄 거란 생각이 있으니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회사들 입장에서는, 어, 그런 조치를 해준다고 했을 때 지금 빨리 발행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어, 그림 십사 번 보시면은 이십 년 같-, 이천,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 지금 유월 달까지 매, 어, 발행한 금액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전년도 같은 경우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연간 발행이라는 걸 감안해 보시면은 지금 되게 많이 발행을 한 규모인 거잖아요. 거의 천사백억, 아, 일조 달러 맞나요? 제가 십억, 네, 까지 지금 발행이 되고 있는데 아무튼 과거 대비해서 지금 올해 발행된 거는 되게 많은 규모가 발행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페이지 보셔도 이제 일간 거래 규모도, 어, 정말 연내, 연례 이제 비교했을 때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모든, 어, 그런 크레딧물 또 다 이제 전반적으로 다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다. 엄청 낮은 하이 일드 말고는 이제 되고 있다.
아, 이 자료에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거 원래 첫날 제일 먼저 이거 녹음했냐면 구 페이지서부터 쭉 데이터 한번 보셨으면 해서.
네.
<laughs> 그러니까 그냥 하도 불안해들 하시니까 도대체 이게 뭐 다시 어떻게 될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니까 불나가지고 소방차가 막 백 대가 와 있는데 잔불이 아직 안 꺼진 건 맞은데 정작 뭐 큰 불을 잡아놓으니까 물을 많이 뿌릴 필요가 없는 거야 지금 상황은.
네. 네. 큰 불은 잡은 거니까. 네. 네.
그리고 뭐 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보고 있죠. 불이 다시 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불이 다시 나면서 변동성이 커지면서 굉장한 상황이 올 거냐. 제가 보기에는 그럴 가능성, 물론 이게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문제가 되지 않겠냐 당연한데, 좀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그냥 코로나가 좀 확산되더라도 경제를 락다운 시키지는 않겠다는 거 아니야 지금.
네.
그러니까 그렇다면 최근에 스프레드 안정되고 이런 부분들 좀 보시면 뭐 시장에서 너무 좀, 그래서 항상 돈들은 개입하는 거잖아요. 연준이 계속해서 틈만 나면 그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
네, 맞습니다. 여기 뭐 말씀 잘 해주셨듯이 연준에서는 능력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삼월과 같은 뭐 크레딧 스프레드의 급등이라든지 다른 회사채 시장에 조금 문제가 생기는 가능성은 조금 희박하다고 보는 거가, 그때 당시엔 이런 조치들이 없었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이 조치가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하, 하고 있고 효과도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추가적으로 문제가 발생하면 안 쓴 돈들을 써가지고 또 그 위기들을 좀 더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월과 같은 정말 그런 큰 변동성의 위기가 올 만한 수준까지는 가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네, 상태예요. 네.
십구 페이지에 또 잘 정리하셨는데, 사실 우리가 너무 걱정들 많이 하시니까 그냥 저번 주에도 계속 연준이 이제 스탠스가 변했다고 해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우리가 연준 뭐 미국에 있는 사람만큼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그래도 나름 매주 이걸 데이터 업데이트하고 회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뭐가 이렇게 심각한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건, 이거는 내가 이제 매크로 얘기 자주 안 하니까 매주 체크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다 한번 이번 주에 체크해보자 해서 하는 건데, 사실 미국에서도 이런 거죠. 코로나 확산되면은 당연히 자금 수요가 폭발할 거고 그에 대한 우려도 많잖아요. 근데 보스턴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도 말했지만 준비한 거잖아 지금. 그걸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을 전제해 놓고 준비 대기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좀 이렇게 막 다들 지켜보고 있는데 이렇게 문제가 심각해질까 하는 생각이 좀 있거든. 너무 아니한가? 우혜영 연구원 생각 어때요?
어, 글쎄 막 너무 막 안 일어날 것 같다라고 단정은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 저희들이 걱정할 만큼의 수준까지는 안 나올 수 있는 거가 이제 조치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기 이 여기 위원들도 말을, 말을 많이 하겠지, 마, 말을 말씀 많이 <laughs> 했지만 연준에서 충분히 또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여력이 있고, 네, 안 한 것들도 있고, 근데 또 충분히 더 할 수도 있고, 할 만한 것도 있다.
안 한 것들도 있으니까 아직.
그러니까 약간 시장을 좀 안정시키는 얘기가 왜 나왔냐면, 최근에 약간 비관론이 계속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경기 회복에 대한 이제 조금 실망감도 나오고, 뭐 다른 지표들이 좀 양호한 상태지만, 뭐 컨센서스 대비 자꾸 하회하는 지표가 나오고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생각보다 빨리 안 잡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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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증가세, 코로나 증가세도 계속 클로, 뭐 플로리다 같은 캘리포니아주 같은 데에서 계속 나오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멘트들을 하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연준이 계속 얘기할 수, 하는 거는 충분히 또 조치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어, 보, 뒷페이지 보시면 여기 달립싱이라고 해가지고 연은 이사가 있어요.
음, 음,
이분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이제 회사채 매입 속도를 줄일 수 있다. 뭐 충분히 개선되면은 이렇게 이런 멘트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멘트를 이제 굳이 할 필요가 없는데 했 이유는 뭐냐면은 그만큼 회사채 시장이 좀 안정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매주 우리 사내에서 뭐 리스크위원회 그리고 뭐든 갔다 오면 막 그 내가 사실 회의 때 이태훈 연구원이라 놓고서 계속 얘기하는 게 뭔가 아직은 관찰해야 됩니다.
네.
아직은 지켜봐야 됩니다를 벌써 한 달째 하는 것 같아. 한 달.
네.
한 두 달은 된 것 같아. 근데 두 달 동안에 과연 지켜보는 과정에 무슨 일이 있었냐. 굉장히 안정화된 거 아니냐는 거지, 내 말은. 근데 계속 지켜봐야 되냐, 불안합니다. 많이 왔습니다. 불안합니다. 예를 들어 채권시장, 그러니까 채권 베이스의 분들이 하도 이걸 강한데, 저는 뭐 오늘 저번 주에 이제 준비시켰던 이유가 이건 뭐 그거 그러한 고민들이 반영되는 시간이 좀 한두 달 있었던 것 같거든요. 굉장히 두려워하고 펀더멘탈 안, 역설적으로 지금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 이천구 년과도 비교해보고 여러 가지 해봤잖아 우리가. 근데 이제 다른 게 뭐냐면 그때는 결국 어떤 기업이 망했고 은행이 망했고 금융위기 때는 아이티 버블 때는 아이티 뭐 회사가 망했고 망한 기업에 돈을 넣고 끝나, 끝나는 거였는데 이건 망한 것도 없고 <laughs> 그냥 돈은 풀어놓은 상태를 계속 유지해야 되고 돈은 갈피를 못 잡고 있고 그리고 또 기업들이 망하지 않았으니까 또 살만한 가치 있는 기업들은 꽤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상대적으로 좀 다른 경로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매크로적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오늘 요지는 오늘 월요일 천, 첫 첫 번째 녹음을 사실 다른 게 자료가 되게 많이 나왔는데 하도 연준 갖고들 겁들 먹으셔가지고 데이터 보시라고. 뭐 우리 의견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아까 말했지만, 그리고 Broad Market Index에 들어가 있는 거, 그 에스엠씨씨에프 회사채들 한번 보세요. 어떤 종목들인지. 그러니까 좀 막, 막 너무 그냥 매크로적으로 너무 거대 담론을 얘기하다 보면 막 이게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들어가서 하나하나 찬찬히 보면 어 이런 회사들이구나. 이게 잘 망할 것 같지 않은 회사들이 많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굳이 저희가 리스트를 다 넣어놨으니까 뭐 리서치 베이스라는 게 뭡니까 이럴 때 한번 매크로 블라인드를 하시니까 체크해 보는 거고, 고민은 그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쉽게 해소 못할 것 같은데 살만한 투자 자산이 적다 보니까 굉장히 차별화될 것 같은 느낌. 뭐 이래서 아무튼 뭐 우리가 이제 뒤에 이제 오늘 녹음해서 이따 올리겠지만 시가총 한 열 개 종목, 특히 삼성전자 우선주 빼고 나면 아홉 종목이 거의 모든 걸 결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지수 갖고 맨날 오르니 내리니 얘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하루 이틀 뭐 그런 종목들이 흔들릴 때는 또 뭐 그러겠지만 저는 그런 고민할 시간이 있으시면 지금 무엇 사냐에 또 집중하는 게 맞다. 여전히 생각합니다.
네, 아, 그리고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연준 자산 줄어든 거 요인 좀 더 말씀드리자면은, 네.
어. 아, 그래, 그거. 하도 그 얘기를 많이 하니까.
네, 첫 번째가 repo 시장 운영하는 규모가 줄어서 이제 repo 쪽 자산이 줄어든 거가 첫 번째가 있고요.
음. 음. 스왑도 있잖아.
네, 통화스왑 이 두 가지 정도가 크게 줄어들고 있어요.
스왑은, 스왑, 우리도 스왑 돈 안 가지고 버질 필요 없잖아, 지금.
네, 한국은행도 오월 십, 오월 육일인가 오월 십육일인가 기준으로 통화스왑을 안 쓴다고, 안 쓰겠다고 말을 한 상태고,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영국의 이씨비라든지 영란은행, 뭐 비오제이 이런 데에서 이제 뭐 규모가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통화스왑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저희가 요청을 해야지 이제 연준에서 주는 그런 형식인 거잖아요.
음.
그만큼 달러 인덱스도 많이 지금 안정화되어 있고, 그때 당시만큼의 달러와 그 유동성 경색 같은 상황이 해소됐기 때문에 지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줄어들고 있는 건, 거잖아요.
음.
그 부분에서 repo 시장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다시피 repo 시장 자체에 이제 금융기관들 사이의 거래가 원활하게 지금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연준에서 더 이상 개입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해서 규모가 줄어들고 있는 거고요.
그치. 음.
그러니까 이 줄어드는 거가 어, 되게 긍정적인 오히려 그런 부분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 거고요. 오히려 또 이제 자산 좀 캐 보시면은 연준의 엠비에스라든지 국채 매입 규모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연준의 큐이를 얘기할 때 자-, 매입한 자산들이잖아요. 아, 이 큐, 이 두 개에 대한 큐이, 이 자산 매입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인데, 반면 이제 그, 그때 대비해서 크게 늘어났던 repo 시장이라든지 이제 달러 스왑 측면이 줄어들기 때문에, 좀 크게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자산이 줄어든 것처럼 보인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번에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줄었어요. 줄었는데 연금이 자금 연 연준의 자금 회수한 게 아니라는 거 그건 확실하잖아.
연준이. 네, 맞아요.
그러니까 돈을 더 쓰고 더 쓰면 악화되는 건데 뭐 알아서들 우리, 우리나라도 여전채 시장 같은 게 많이 안정됐습니다 <laughs> 지금. 그러니까 그게 좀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그러니까 왜 그럴까를 한번 반문해 보시면 뭐 시장이 뭐 오르고 내리고는 뭐 왔다 갔다 할 텐데 이번 주에 뭐 저번 주에 이상하게 갑자기 내가 이거 하게 된 게 수요일부터인가 막 다음 주부터 폭락할 거라고 자꾸 그러니까 도대체 또 시작이구나.
음.
저희도 이천칠십이는 비싸 보인다니까요. 지금 되게 비싸다 생각해요. 이천이백을 과연 그게 별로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기업별로 좀 잘 봅시다 의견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무리 짓고요. 저도 회의 가야 돼가지고.
네.
예, 마무리 짓겠습니다.
함께 고민하시죠.
함께 고민하시죠.